안녕하세요, 월치부입니다. 집값이 올라봐야 뭐하냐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차피 깔고 앉은 집값 올라봐야 팔지도 못할 텐데 그 집값이 아무리 올라봐야 살림살이 나아질 일은 전혀 없지 않냐면서 말입니다. 아마 그분들은 그런 생각을 하게 된 이유는 돈을 바라보는 관점이 다른 분들과 조금 달라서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누군가는 돈 천만 원이 주어졌을 때 에어팟, 아이폰, 가방, 시계 그걸로 살 수 있는 것을 생각하는 반면 또 다른 누군가에게 똑같이 돈 천만 원이 주어졌을 때에는 애플, 테슬라, 엔비디아 등 세계 유수의 기업 지분을 매수할 생각을 하거나 평소에 자신이 생각해오던 사업을 시작하는데 보태기도 할 것입니다. 종이에 동그라미 여러 개 그려진 똑같은 돈을 보고도 누군가는 한평생 그 과실을 따먹을 생각만 하고 살아가는 반면 다른 누군가는 그 과실에 든 씨앗을 땅에 심어서 그 다음 과실을 얻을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돈을 놓고도 하고 있는 생각이 서로 정반대이다 보니 자본주의 사회는 당연히 양극화를 낳게 됩니다. 다만 그 양상이 빠르냐 느리냐 정도의 차이만을 보일 뿐이죠. 왜냐하면 누군가는 자본주의 사회의 밑바닥을 향해 가라앉고 있고 또 다른 누군가는 자본주의 사회의 정상을 향해 날아가고 있으니까요. 결국 자본주의 사회를 살고 있는 우리네 삶은 오직 두 가지 방향성으로 나타날 뿐이라는 것입니다. 총 자산이 증가하는 방향이거나 또는 감소하는 방향이거나 말입니다. 왜 이런 결과를 낳는 걸까요? 똑같은 시대를 살고 있으면서도 왜 누구는 위를 향해 달려가고 왜 또 다른 누구는 밑바닥을 향해 달려가게 된 걸까요? 아마 특별한 이유는 없을 겁니다. 그저 돈을 대하는 생각조차도 완벽하게 대물림되기 때문일 것입니다. 누군가는 자신의 부모가 전월세를 전전하며 사는 걸 보아서 원래 집이란 것은 남의 집을 빌려서 사는 거라고 생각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남의 집살이를 전전하는 부모가 겉모습은 무슨 티비에 나오는 재벌집 자제분들처럼 하고 다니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경우 그분들의 자녀분들에게 돈은 그저 뭔가를 살 수 있는 도구에 불과할 것입니다. 배고프면 먹을 걸 사고 추우면 따뜻한 옷을 사고 고생 끝에 취업하고 나면 멋진 자동차를 살 수 있는 도구 말입니다. 당연히 그런 생각으로 한평생을 살게 되면 깔고 앉은 집값 올라봐야 먹을 것도 못 사고 입을 것도 못 사고 외제차도 못 살 테니 아무짝에 쓸모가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같은 돈을 놓고도 누군가는 조금 다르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분들에게 돈을 써서 없애버려야 할 무언가가 아닌 가치 교환의 수단인 것이죠. 즉 그분들에게 돈은 우리가 잘 먹고 잘 입어서 없애버려야 할 무언가가 아니라 나의 자산을 더 좋은 자산으로 바꿀 수 있는 교환 수단으로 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정치 테마로 많이 오른 테슬라를 팔아 애플을 사들인다거나 지티엑스 개통 호재로 많이 오른 동탄이나 운정의 신축 구평 아파트를 팔아 마포나 성동의 이십 년 넘은 구축 이십오 평 아파트로 갈아타는 것처럼 말 그대로 돈은 가치와 가치를 교환할 수 있는 수단으로 보는 것이죠. 물론 돈을 어떻게 볼지의 자유와 그렇게 해서 초래할 결과는 각자의 몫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자유 대한민국은 부유해질 자유와 가난해질 자유를 모두 보장하니까요. 그런데 혹시 여러분들은 돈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생산 수단을 사는데 돈을 쓰는 편입니까? 아니면 소비재를 사는데 돈을 쓰는 편입니까? 감사합니다. 월치부였습니다.